여기는 강원도 고성 가진항 옆에 있는 가진해수욕장인데요. 작고 아담한 해변이긴 한데 저번에 그냥 짧게 올렸더니 반응이 좀 많아서 관심들이 많으셔가지고 왔더니 이 끝무령에 이렇게 민물이 흘러나오는 부분이 또 있네요. 이 비밀박 좀 참 좋은 것 같고, 그래서 다시 왔는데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요 포스트에서 찍었는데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, 뭐 텐트 자유롭게 치나 봅니다. 차 대기가 좀 나빠서 그런데 저는 저 비닐하우스 뒤쪽에다가 잘 대고 왔고요. 하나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와봤는데요. 저쪽에 돌린 데 들어가는 건 아마 군사시설이라 못 들어가게 할 것 같고요. 아무튼 텐트들은 자유롭게 치는 것 같고, 그냥 작고 예쁜 해변. 이건 안 위험한가? 안 먹어놨네? 물이 깊을 것 같은데요? 여기 튜브가 그대로 있네. 아담한 해변이었습니다.